오늘 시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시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문학가들은 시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아보기 위해서 좀 탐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한 인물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인물은 누구냐면 천구백구십 년에 노벨 문학상을 탄 분인데요. 이름은 옥타비아, 옥타비오 파스, 옥타비오 파스라는 분이었습니다. 멕시코의 시인입니다. 그리고 그가 시에 대해서 잡지에 기고했던 글을 모아서 하나의 책으로 만든 시론집이 있는데 활과 리라라는 책 있는데 그 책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무려 사백십 페이지에 달하는 시에 관련된 글을 쓴 것이었어요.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존재했던 삶에 관한 질문들, 그 질문들을 시를 통해서 풀어오는 과정에서 얻게 된 깨달음들을 이 책에서 풀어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책에 대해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서문에서 옥타비오 파스는 자신이 가진 시론을 삼십 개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이 책의 서문을 보면서 그리고 이 사람이 살았던 삶을 좀 탐색하면서 그가 가진 이 시에 대한 생각들을 한번 쭉 읽다 보니까 저는 이 문장이 가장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앞에 보시면 그 옥타비오 파스가 썼던 여러 가지 시에 대한 이해 중에 몇 가지를 추려놨는데요. 저는 이 문장이 가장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마지막이었는데요. 시는 민중의 목소리이자 선민의 언어이고 고독한 자의 말이다. 서문에는 이렇게 넘버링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이 와닿은 이유는 제 실존적 고민 때문에 와닿은 것이기도 하겠죠. 하지만 이 문장을 통해서 시를 이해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 또한 들었습니다. 한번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서가 가지고 있는 시편, 이 시편은요, 제사라는 매우 특수한 상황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시편은 제사라는 상황에서 의미를 갖습니다. 시편은 총 백오십 개로 되어 있죠. 백오십 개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을 자세히 읽어보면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일까요? 유대인들은요, 안식일에 회당에 모여서 랍비가 낭독해주는 토라의 말씀을 듣습니다. 토라는 우리가 아는 모세오경입니다. 모세오경을 낭독해 줍니다. 모세오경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세우기 위해 기록한 자신들의 글이죠. 자신들의 서사, 자신들의 신화에 빗대어 기록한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것을 율법이라고 부르죠. 토라는 유대인에게 생명과 같은 글입니다. 그런데 이 글을 모두가 읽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회당에 모입니다. 그리고 랍비를 통해서 그가 낭독해주는 토라의 말씀을 항상 듣게 됩니다. 근데 너무 당연하게도 안식일 하루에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이르는 말씀을 다 읽을 수 없겠죠? 다 들을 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신명까지의 분량을 나누어서 읽었습니다. 삼 년에 걸쳐서 일독을 하도록 나누어서 읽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랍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백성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들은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 응답을 올려드립니다. 노래로서 응답을 올려드립니다. 이게 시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중요하죠. 시편은 매우 뒤늦게 기록된 글이라는 겁니다. 제사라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에 그에 대한 반응으로 지어진 글이라는 거죠. 또는 이전에 있던 글을 그 토라를 통해 주어진 말씀에 대해 응답으로 떠올리며 노래를 한 겁니다. 매우 뒤늦게 완성이 된 성경인 거죠. 여러분, 토라는 언제 완성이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자신들의 실패를 되돌아보는 과정에서 확정되었기 때문에 기원전 오 세기쯤에 토라는 다 정경으로 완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시편은요? 시편은 언제 정경으로 확정이 되었을까요? 시편은 기원 후 구십 년에 그때가 되어서야 구약 정경으로 확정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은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자신들의 공동체를 재건하는 과정에서 토라를 확정했고요. 그 확정된 토라를 안식일에 낭독하고 그에 대해 응답하는 과정에서 노래로 드려진 것이 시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려진 노래가 의미를 갖게 되었고 그것이 성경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듭니다. 그러나 시편은 우리로부터 하나님으로 올라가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에 대한 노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좀 잘 살펴볼까요? 시편의 내용은 주로 어떻습니까? 시편의 내용, 우리가 좀 잘 살펴보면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을 드높이는 노래도 많지만 정말 실제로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탄식하고 하나님 나 힘듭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토로하는 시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 이해할 수 있죠. 하나님께 원망과 탄식을 토로하는, 쏟아내는 과정도 제사의 일부다라는 거죠. 그러한 원망과 탄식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소통의 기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원망을 쏟아낸 것도 토라에 대한 반응이었다니까요. 하나님께 탄식을 하는 것도 토라는 선포됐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면 하나님 뜻대로 살면 우리가 복을 받을 거라고 하셨는데 왜 우리의 삶은 이렇게 힘들고 악인들은 설치고 우리의 삶의 자리는 왜 맨날 피폐해집니까? 라는 원망과 탄식도 제사의 일부였고 그것이 성경이 되었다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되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은요, 고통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소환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시편 백이 편 이 절에서 오 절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고난을 받을 때 주님의 얼굴을 숨기지 마십시오. 내게 주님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부르짖을 때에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 내 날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내 뼈는 화로처럼 달아올랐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조차, 것조차 잊을 정도로 내 마음은 풀처럼 시들어서 말라버렸습니다. 신음하다 지쳐서 나는 뼈와 살이 달라붙었습니다. 이게 토라를 듣고 하나님께 응답하는 과정에서 나온 노래입니다.
백이 편을 시를 조금 분석해 보면 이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저자가 지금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원수들에게 모욕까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병명을 알 수 없는 육체의 질병에 고생하고 있는데 동시에 원수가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며? 근데 너 왜 이렇게 아파? 너 왜 이렇게 힘들어? 육체의 질병과 동시에 그 고통을 조롱하는 원수의 목소리 때문에 더 고난을 받고 있는 상황, 이게 백이 편의 상황이라고 해요. 자, 이러한 고난의 현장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내 고난에서 건져주세요. 그리고 이 요청의 내용이 성경 안에 그대로 자리매김을 했고 이게 성경이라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소통의 기록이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중에 우리의 삶 중에 하나님께 우리의 고통을 토로하는 기도 드리죠. 여러분, 이거는 매우 소위 성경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틀린 게 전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내 삶의 자리로 소환하는 것. 하나님, 내 자리에 와서 봐주세요. 하나님께 내 고통을 아뢰는 것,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자리에서 건져주시기를 바라는 것, 그것이 토라에 대한 응답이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한 응답이 된다는 것. 이게 시편의 성격이라는 것. 시편의 존재 자체가 말해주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대해 대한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 방법이라는 것을 시편이라는 존재 자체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은 하나님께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소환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을 때 우리의 많은 언어는 하나님, 나 너무 힘듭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아픕니다. 이 내용이 많죠. 잘못된 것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느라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소개할 때 가장 많이 반복되어 언급되는 표현입니다. 오늘의 표현은요, 시편에서뿐만이 아니라 정말 여기저기서 볼 수 있습니다.
야훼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가 설명하는 이 구절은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스스로 말해요. 나는 이런 존재다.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성품을 말하는 장면으로 등장합니다. 요나서를 보니까요, 요나서는 하나님께 화가 났잖아요. 요나는요. 근데 요나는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잖아요. 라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불만을 가지며 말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어떤 내용입니까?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돌아와서 국가를 재건하는 과정 중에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 느헤미야이죠. 근데 느헤미야도 하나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그지 없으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소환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대체로 우리의 원망과 탄식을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도와주셔야지요 라고 요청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많이 소환합니다. 그러나 성경 안에서 줄기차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소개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그지 없는 분이시다 라고 합니다. 이게 성경을 관통하고 있는 하나님 이해입니다. 근데 우리는 잘 안 느껴지죠. 오늘 본문에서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 백이 편에서는 하나님께 원망과 탄식을 쏟아 놓았습니다. 백삼 편으로 오면서 이십 편의 저자는 오늘 새로운 하나님 이해로 누군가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이해를 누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까? 누구에게 요청하고 있을까요? 바로 자신의 영혼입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오늘 시편의 저자는 자기 자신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이해를 요청합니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갱신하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여라. 마음을 다하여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송하여라. 여기서 내 영혼아라고 부를 때 어떤 느낌일까요? 마치 자신을 꾸짖듯이 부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표현은 어떤 느낌입니까? 미처 자신이 깨닫지 못하고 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성품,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서 내 영혼아 라고 자기 자신을 소환하는 것 아닐까요? 이전까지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 나 이렇게 힘들고 나 이렇게 어려워요. 하나님 내 원망과 탄식을 들어주세요. 이것 틀리지 않았습니다. 제사 중에 있는 당연한 반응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머물지 않고 이전까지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던 이해를 넘어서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된 다음에 자기 자신을 향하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의 새로운 성품에 대한 인정으로 들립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이해가 전부라고 생각했던 저자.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 오셔서 도와주셔야죠. 하나님 나 이렇게 힘든데 뭐하고 계세요? 아, 왜 하나님은 내가 필요할 때 안 도와주시지? 이렇게 이게 전부라고 생각했던 저자가 하나님에 대해 새롭게 깨닫게 되면서 자기의 영혼을 다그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어쩌면 내 영혼아, 시편을 읽을 때마다 내 영혼아라고 호출할 때마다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내 영혼아 라는 표현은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사랑이 그지없는 분이다라는 걸 내가 이전에는 모르고 있었구나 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새롭게 깨닫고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아, 내 영혼아, 하나님을 이해하자. 내 영혼아, 주님을 찬송하자. 이런 표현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 하나님 우리의 삶에 초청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 늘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주목만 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세상을 향한 선포가 아닙니다. 온 세상을 향해 주님을 찬송하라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O my soul, 내 영혼아 라는 겁니다. 탄식하며 외치는 겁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성품 이전에 미처 알지 못했던 시인이 이제 새롭게 깨달은 하나님 성품을 자기 자신에게 각인시키고 있는 호출입니다. 내 영혼아. 우리가 때때로 기도하다가 아, 내 영혼아 라는 고백이 나온다면 이것은 아, 내가 그 전에 하나님을 다 알지 못했군요 라는 진실한 고백이 되는 겁니다. 내 영혼아 라는 표현은요, 매우 훌륭한 고백입니다. 어떤 뇌과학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내 영혼아 라는 호출은요, 자기 객관화를 이룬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매우 높은 수준의 수사, 수사적 표현이다. 내 영혼아라는 호출은요, 자기 객관화를 이룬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매우 수사적인 표현이라는 것. 자기 자신을 온전히 돌아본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동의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아라는 표현은 그간 하나님에 대한 나의 이해가 부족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겸손한 호출입니다. 하나님을 새롭게 경험했음을 인정하는 고백이 되는 거죠. 여러분, 원망과 탄식, 제사 중에 올려지는 이 노래 매우 정당한 겁니다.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시편은요, 놀라운 하나님의 성품을 새롭게 깨닫게 되면서 스스로에게 하나님을 새롭게 인식하라고 요청하는 부분도 분명히 담고 있습니다. 자신이 그간 하나님을 다 알지 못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라는 고백이라는 거죠. 오늘 저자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무 오래 꾸짖지 않으신다. 화를 오래도록 품지 않으신다. 우리 죄를 그대로 갚지 않으신다. 사랑이 크시다. 우리의 죄를 옮기신다. 부모처럼 우리를 가엾게 여기신다. 이런 하나님 발견한 겁니다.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이 죄를 그대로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했대요. 죄를 그대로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인식이 오늘 우리가 예수를 이해할 때 새로운 인식을 주었죠? 그렇죠?
이렇듯이 시편의 저자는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겁니다. 그간 몰랐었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게 내 영혼아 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느끼셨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시편의 저자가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을 우리도 경험해 볼 수 있기를 바라는 겁니다. 영성 훈련하는 프로그램 중에요, 이런 게 있대요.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훈련. 예, Practicing listening yourself. 자기 자신을, 너 자신을 듣는 훈련 하래요. 자기 자신에게 돌아보는 거죠. 그런데 그 훈련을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피드백을 하는데 모종의 영적 체험 같은 걸 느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적 체험이 뭐냐? 정의를 내릴 수 없죠. 그렇죠? 그런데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영적이라고 느껴지는 그 체험을 한 후에 시간과 공간에 대한 지각이 변화되는 느낌이 있었대요. 마치 다른 시간에 있는 것처럼, 마치 다른 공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험들을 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확장되는 그런 감정적, 감각적 변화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우리의 시공간적인 감각이 열리는 경험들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중에 우리의 시공간을 느끼는 우리의 감각에 새로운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점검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은 판별 도구가 될 것 같아요. 내 자신이 확장되는 느낌이 있었는가? 이런 경험들을 우리가 생각해보면서 아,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는 과정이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제가 <clears throat> 뇌과학 뭐 이런 책들을 좀 더 보다 보니까 좀 더 느끼게 되고 공감하게 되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 이야기가 많은데, 사람의 뇌가 어떤 정보를 처리하냐면은요, 생존하기 위해서, 적응하기 위해서 그 정보만 처리한다고 해요. 사람의 뇌는. 그런데 인공지능은 모든 정보를 다 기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간에 와서 우리가 아, 오늘 예배의 자리에 아, 어떤 배너가 새로 걸렸네? 어떤 말씀이 선포됐네? 이 정도만 기억한다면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어떤 카메라 썼고 어떤 색깔이고 무엇이 있었고 자리는 어떻게 몇 각도로 배치되었고 이런 정보를 딱 데이터로 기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 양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은 자신의 생존과 적응을 위해 필요한 정보만을 기억한대요. 그리고서는 다 안다고 이야기한다. 다 알아. 음, 알았어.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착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압니까? 우리는 나의 생존과 적응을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왜 없는가? 원망하고 탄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대해 조용하신, 침묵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 거기에 원망하고 탄식하고 하는 것을 내가 하나님을 아는 전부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왜 침묵하고 계실까? 하나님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계실까? 헤아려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저자는 자신의 영혼을 호출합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했다고. 그것을 내 영혼아 깨달아라 외치며 내 영혼을 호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든교회 교우들도 주중의 삶에서 이런 하나님 경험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잠잠히 여러분 자신을 묵상하다가 돌아보다가 하나님을 초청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깨닫게 된 하나님을 내 영혼에게 불러일으키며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